기아 니로 이천이십삼 년식 차량에 뉴 스카이뷰 쓰리디 삼백육십 around view를 시공해 드렸습니다. 화면 구성은 오른쪽 화면은 위에서 보는 view이고 왼쪽 화면은 전방 카메라 영상이며 이 화면이 기본 화면이 되겠습니다. 핸들의 움직임과 연동하는 파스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핸들을 돌리면 가이드라인이 같이 따라 돌아가고요. 라인을 일자로 맞춰서 타이어가 일자로 정렬됐는지 확인할 수 있겠고요. 후진 기어를 넣으면 후방 영상으로 전환되며 마찬가지로 핸들 움직임에 따라 라인이 같이 따라 돌아갑니다. 후진 기어를 빼면 기본 화면인 전방 영상으로 돌아갑니다. 라인 폭을 통해서 차량 폭도 가늠할 수 있겠습니다. 깜빡이 신호와 연동하는 측면 view입니다. 왼쪽 깜빡이를 넣으면 왼쪽 앞쪽 측면을 보여줍니다. 핸들을 돌려보면 앞 타이어가 돌아오는 것이 보이고요. 깜빡이를 끄면 기본 화면으로 돌아오고 오른쪽 깜빡이를 켜면 오른쪽 앞쪽 측면을 보여줍니다. 좁은 공간을 빠져나갈 때 깜빡이를 좌측 우측 켜서 앞쪽 좌우 사각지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좁은 공간도 쉽게 빠져나갈 수 있겠습니다. 깜빡이를 끄면 다시 기본 화면인 전방 영상으로 돌아옵니다. 화면 하단에 있는 아이콘을 터치해서 다양한 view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쓰리디 회전 view입니다. 차량 이미지의 차종 모델과 색상은 설정에서 원하시는 메이커의 모델과 색상으로 변경하여 볼 수 있습니다. 이상 뉴 스카이뷰 쓰리디 삼백육십 around view 설명이었습니다.